자, 봅시다. 216번입니다. 자, 집합 x가 1, 2, 3, 4인데 함수 f가 x에서 x로의 이 함수가 얘를 다 더했을 때 7을 만족시킬 확률을 구하세요. 이렇게 나와 있네. 자, 또 봅시다. 자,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분의 이제 특정한 문제에서 요구하는 경우의 수인데, 자, 일단 전체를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x가 이렇게 있고 x가 또 이렇게 있을 건데, 자, 1, 2, 3, 4고 x가 정의역이면서 y, x로 또 공유역이네. 됐니? 자, 그러면 전체는 어렵지 않죠. 1이 갈 수 있는 가지수가 총 하나, 둘, 셋, 네 가지야. 맞지? 2도 네 가지, 3도 네 가지, 4도 네 가지니까 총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, 네 가지 곱해서 얘는 4의 4제곱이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. 이해됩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좀 헷갈리겠지. 그럼 도대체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만족시키는 애를 구할 수 있냐면, 자, 조합을 한번 해보는 거야. 자, 봐봐. 어떻게 조합을 해보냐면, 내가 1, 2, 3, 4 이 네 개 숫자를 4번 더했을 때 7을 만족하는 애를 찾는 거지. 왜냐하면 함수값이 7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1, 1, 1, 4를 선택했다고 칠게. 그럼 얘네 4개 더한 건 7 맞죠? 자, 그럼 상황이 이런 거야. 아, 그러면 예를 들면 F1이 1로 가고 F2가 1로 가고 F3도 1로 가는데 F4가 딱 4로 가는 거지, 이렇게. 그러면 이 경우에 딱 합이 7이 되면서 함수도 만족하죠. 이해됩니까? 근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겠지. 아, 선생님, 그러면 4만 4로 갈 게 아니라 이번에는 잠깐만, 뭐 너무 잊어버렸어요. 이번에는 4 말고 쌤 3이 4로 가고 나머지가 다 1로 갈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을 할 수 있잖아. 맞지? 그러다 보니까 내가 1, 1, 1, 4로 선택을 해놓고 더해서 7이 된 애를 선택을 해놓고 얘를 이제 자리 바꿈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얘가 F1, F2, F3, F4가 될 수도 있고, 오케이? 또는 이 4가 3자리로 올 수도 있고 2자리로 올 수도 있고 1자리로 올 수 있잖아. 맞지? 즉, 이 네 개를 자리 바꿈 하는 거지. 1, 1, 1, 4를. 이해되나? 자, 그럼 이제 이해했으면 쌤이랑 이제 옆에다 이제 정리하면서 한번 해보자. 자, 첫 번째. 그럼 다 더해서 7이 된 수가 1, 1, 1, 4고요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1, 1, 그 다음에 뭐 2, 3. 이렇게 하면 되나? 어, 되네. 맞지? 그 다음에 세 번째는 2가 3개가 되고 1이 하나도 되나? 이것도 되네.
그 다음에 7이 되는 경우가 아마 없을 거예요. 이 경우밖에 없을 것 같아. 오케이? 자, 그럼 이제 자리 바꿈 하는 거 해보자. 그럼 얘는 4개를 자리 바꾸니까 4팩. 똑같은 게 3개니까 3팩으로 나눠주고요. 얘는 4개 자리 바꾸니까 4팩. 똑같은 게 2개니까 2팩으로 나눠주고, 얘는 4팩. 똑같은 게 3개니까 나누기 3팩 이렇게. 됐습니까? 그래서 얘는 4, 3, 2, 1, 3, 1. 그래서 약분돼서 얘는 4가지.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4, 3, 2, 1, 2, 1, 12가지. 여기가 똑같이 뭐 4가지가 되겠죠. 이해되니? 그래서 얘는 총 특정한 경우에서 20가지가 되겠네. 됐습니까? 그래서 약분 한번 해보면 잘 봐. 여기 4개잖아, 맞지? 하나 약분하니까 4에 3개가 될 거고 얘는 약분하니까 5가 되겠죠. 그래서 64분의 5가 되겠네. 이해됩니까? 답이 216번에 이렇게 되겠죠. 됐습니까? 그 함수의 개수를 세는 걸로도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일단 배웠던 대로 전체 경우의 수를 세고 그 다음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7가지 내를 일단 세팅을 하는 거야. 합이 7이 되는 경우가 하나, 둘, 셋, 네 가지인데 이제 얘네를 가지고도 자리를 바꿈으로써 함수의 개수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 경우의 수를 다 일일이 세서 분자로 올리면 끝나겠다. 이해됩니까?